아저씨 누웠어요? Jinyu&Roy-36개월 뭐해? 아저씨 누웠어요?
돌이에요. 돌이에요? 친구다. 재밌어? 모래놀이?
가기 싫어요. 아빠, 헬리콥터 한 번만 더 타면 안 돼요?
추피야, 이번이 마지막이야. 약속이다. 약속. 알았지?
응. 네, 아빠 약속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타고 갈게요.
그래.
아빠, 추피가 붕붕 날고 있는 거 보이죠? 아빠 키보다 더 높이 올라가요.
우리 추피 헬리콥터 조종사 같은 걸? 우와, 우리 추피 멋지다.
아빠, 한 번만 더 탈래요. 이번에는 다른 거 탈 거예요.
좀 전에 아빠가 마지막이라고 했지? 이제 그만 집에 가자.
싫어요. 말을 꼭 타고 싶단 말이에요.
추피 이러면 안 돼. 얼른 가자.
아, 말 탈래요.
응? 고양이. 추피야, 울지 마. 그렇게 말이 타고 싶으면 아빠 어깨에 올라와. 목마를 태워줄게.
이라, 집으로 출발. 아빠 좋아요. 사랑해요. 끝.
이거 뭐지?
티.
트리. 우리 트리 있었지? 추피가 크리스마스 파티를 해요. 추피야, 날씨가 많이 춥구나. 이제 그만.
어, 로이. Jinyu,야 발로 차지 않아.